한 주간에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LG 오브제컬렉션 김치냉장고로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33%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넉넉한 324L 용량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해드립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코타 화이트 색상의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로 주방을 화사하게 넉넉한 348L 용량과 키친핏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캐리어 클라윈드 냉장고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돋보이며 46L 용량으로 실용적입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산뜻한 올리브그린 색상의 위니아클라쎄 레트로 냉장고로 자취방에 포인트를 더하세요. 118리터 용량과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1위입니다. 알피쿨 코오롱 차량용 냉장고 36% 할인. 캠핑과 차박에 딱 맞는 37L, 54L 용량, 공식 A, S까지. 샌드베이지 색상의 프로 55.